삼십이 번. Not only does memory underlie our ability to think at all. 예. Not only does 나온 거 보니까 도치 일어났다라는 것이었어요. 그쵸? 네. Not only 부정어와 only 같이 나온 경우 많고 여기 does가 나오고 memory 나오고 underlie 동사 원형 나왔으니까 의문문 어순으로 된 예, 도치. 자, 하지만 요 안에서만큼은 긍정문이기 때문에 예, at all은 어쨌든. 자, 기억은 어쨌든 생각하는 우리의 능력의 기저를 이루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예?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하는 능력 있잖아요. 사고력. 그것의 기초, 기반을 다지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것은 또한 규정해요. 뭐를? The content of our experience. 우리의 경험의 내용들을 규정해요. 너 이런 거 했었구나라는 그 내용. 그리고 how we preserve them for years to come. 다가올 몇 년 동안 그것들을 보존하는 방법도 기억이 하는 거죠. 그쵸? 저장도 걔가 하고 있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어, 내용도 그 안에 담겨 있는 거고 그것이 얼마나 오래 가느냐도 기- 기억에 달려있다. 그쵸? 됐나요?
네.
예, 그냥 그게 생각하는 사고력에 우리의 기초만 이루는 것이 아니다. 예, 그것을 뭘 기억하고 있는 내용도 걔가 다 결정하고 그리고 얼마나 오래 가는 것도 얘가 결정할 거다. 메모리가. Memory makes us who we are. 기억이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가 어, 우리를 우리가 누구인지로 만들어요. 기억이 바로 우리가 누구인지로 만들어주는 것이다. If I were to suffer from heart failure, 내가 만약에 만약에 제가 심부전으로 어, 심부전으로 고통을 겪는다면 그리고 depend upon an artificial heart, 인공심장을 의존한다면 I would be no less myself. 저는
나 내가 아니야 이제 더 이상.
이 아니라 어, no less myself. 내 자신보다 덜한 존재가 아니지 않아 이거야.
그래도 나야.
예.
아,
난 그래도 나야 이거예요. 알겠어요?
바로 나야.
이해하셨습니까?
나고.
예, 내가 인공심장 달았으니까 예를 들어서 인공심장 달았으니까 나는 이제 다른 사람이 되는 거 아니죠? 맞죠?
네.
예, no less.
이런 내가 왜 몰라.
완전히 나다 이거죠. 확실히 나예요. 알겠어요?
네.
조금 더 덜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No less. 알겠죠?
네.
예, if I lost an arm in an accident. 제가 사고에서 한 팔을 잃어버린다면, 그리고 had it replaced. 그것을 교체되어지게 했다면, 알겠어요? 자, 뭘로? With an artificial arm, 인공팔로 교체되어지었다고 한다면 I would still be essentially me. 저는 근본적으로 여전히 나일 겁니다. 자, 팔을 다른 거 했다고 해서 다른 사람 된 거 아니다 이 얘기죠. 이해하셨어요?
예. 그래서 as long as 뭐뭐하는 한이죠. My mind and memories remain intact. 저의 마음과 기억들이 손상되지 않은 상태로 여전히 있는 한 이렇게 되는 거죠.
한. 한.
예. 나의 생각과 기억들이 intact. 손대지 않은이라고 했어요. 손상되지 않은. 그래서 어, 온전하게 있는 걸 말한다고 그랬어요. intact. 그쵸? I will continue to be the same person. 저는 계속해서 그 똑같은 사람으로 존재할 것이다. 그렇죠. 이해되시나요? 예. No matter. 뭐뭐에 상관없이. 뭐뭐라도. Which part of body is replaced. 저의 몸에, 저의 신체의 어느 부분이 교체가 되어지더라도 상관없이 똑같은 사람으로 계속해서 존재할 것이다. 이거죠. 예, other than 요거만 제외하고. 그죠? Other than the brain. 뇌만 빼놓고. 이해하셨나요?
네.
Other than 제외하고요. 얘는 빼놓고. 뇌가 바뀌었다 그러면 생각하는 그 메모리가 달라질 수 있죠.
네.
예.
네, 그럼요.
똑같죠. 뭐 메모리 갖다 끼면 다른 내용 들어져 있으니까. 이해하셨어요? 예.
그러면요, 선생님.
예.
이 글을 바탕으로 제 머릿속에서 모든 기억을 빼서 컴퓨터에 넣으면 그 컴퓨터는 제가 되는 건가요?
아, 그거 하려고 되게 애쓰죠, 지금.
왜 굳이?
음, 그럼 복제하고 그거 되면 이제 계속 영생하는 거니까, 인간들이 만드는.
아, 진짜 싫다.
음. 아, 그런 일이 벌어질까는 모르겠는데요.
인간은 인간만 했으면 좋겠다.
네. 자,
무섭네.
누구한테 하는 얘기냐. <laughs> 네.
혼잣말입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when someone suffers from advanced Alzheimer's disease. 자, 반면에, 반면에, 예, 다른 얘기 하고 싶은 거죠.
On the other hand.
자, 누군가가 advanced, 이미 많이 지나간 후기, 많이 지나간 후기, 아, 치매를, 어, 치매로 고통을 겪고 있을 땐, 치매, 알겠죠? 자, his memories fade. 그의 기억이 어떻게 됐어요?
없어졌어요.
예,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의 기억이 사라졌어요. 자, people often say. 그러면 사람들이 종종 말하죠. 뭐라고요? He is not himself anymore. 그는 더 이상 그가 아니라.
저 따옴표 잘못했네.
알겠어요? 그는 더 이상 뭐가 아니다? 그가 아니라고 말하죠. 그죠? Or that uh, it is as if the person is no longer 맞네. 예. Is no longer there. 그 사람은 더 이상 거기에 있지 않다. 됐나요? 예. 예. Though his body remains unchanged. 비록 그의 몸은 변화되지 않은 채, 달라지지 않은 채 있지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몸은 안 바뀌었어도 치매에 걸려가지고 후기가 돼서 치매, 기억도 사라졌어. 그러면 사람들이 아유, 그 사람 더 이상 옛날에 그가 아니야. 그 사람 아니야. 그 사람 거기 없어. 이렇게 얘기한다 얘기죠. 그래서 기억이 우리를 우리가 누구인지로 만든다 얘기하는 거죠. 됐어요?
네.
음, 음. 네. 잘하셨어요.